회개의 무릎을 꿇으나이다. 백 번째 기도문. 예레미야 이십오 장 팔 절에서 십 절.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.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. 보라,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지게 하리니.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, 마음을 열고 주 여호와의 음성을 들을지라. 나의 백성들아, 너희가 각자의 악한 길에서 돌아서고 악행을 멈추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서 살게 되리라고 얼마나 가르쳐 주었던가. 심령을 열고 주 여호와의 음성을 들을지라. 나의 자녀들아, 너희가 다른 신을 받들어 섬기거나 예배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우상을 만들어 나 여호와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아니하면 세상의 권세가 너희를 결코 해할 수 없으리라고 얼마나 가르쳐 주었던가. 생각을 열고 주 여호와의 음성을 들을지라. 나의 백성들아, 오늘날까지 오랜 세월 동안 나 여호와의 말씀으로 너희를 꾸준히 인도하였으나 평안의 때에도 위기의 때에도 결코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을 기억할지라. 마음을 열고 주 여호와의 음성을 들을지라. 나의 자녀들아, 오늘날까지 오랜 세월 동안 나 여호와가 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을 끊임없이 보냈으나 너희가 두 귀를 굳게 닫으며 결코 순종하지도 아니하였음을 기억할지라. 뜻을 열고 주 여호와의 음성을 들을지라. 나의 백성들아, 세상 속에서 노래하며 흥겨워하는 소리와 기뻐하는 웃음소리가 그치고 즐거운 신랑과 신부의 소리와 빠른 발걸음 소리도 멈추어질 것이며 밝은 등불이 켜지지 아니하는 땅이 될 것을 두려워할지라. 발에서 신을 벗고 주 여호와의 음성을 들을지라. 나의 자녀들아, 성전의 예배와 찬양의 소리가 멈추어지고 성도들의 기도 소리가 더 이상 울려 퍼지지도 아니하며 성전의 문이 열리는 날보다 닫히는 날이 더 많아지는 슬픔의 때가 올 것을 두려워할지라. 두 눈을 밝히고 주 여호와의 음성을 들을지라. 나의 백성들아, 살아 숨쉬던 호흡들의 모든 움직임이 마른 뼈와 같이 멈추어지고 풍요로웠던 곳곳마다 끔찍한 폐허가 되는 사망의 그림자를 보게 될 것이며 모든 문들은 강도와 흉흉함으로 굳세게 닫히는 결박의 시대가 올 것을 두려워할지라.
심령을 거룩하게 하고 주 여호와의 음성을 들을지라. 나의 자녀들아, 사랑이 식어져서 서로를 정죄하고 판단하며 사랑이 사라져서 나 여호와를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 땅 가운데 두려움의 그림자가 온 영혼들을 치게 되는 심판의 날이 임할 것을 두려워할지라. 선하신 나의 하나님, 주의 말씀을 청종하기 원하나이다. 주께서 부으시는 잔이 분노의 잔일지라도 이 잔을 받음으로 이 땅이 다시 회복될 수 있다면 이 분노의 잔을 받아 마시며 다시 주의 반석 위에서 믿음을 온전히 세우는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게 하시옵소서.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하나이다. 주께서 뻗으시는 손이 심판을 일으키는 칼일지라도 이 칼을 받음으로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다시 회복될 수 있다면 심판의 칼을 받으며 다시 예수의 십자가 위에 다음 세대의 정체성을 온전히 세우는 성결한 참 생명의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. 여호와께서 그가 나 여호와를 사랑하니 내가 그를 구하겠다 하시고 그가 나 여호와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이 올리리라 하시나이다. 그가 나 여호와에게 간구할 것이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하시고 나 여호와가 그의 환난과 함께하며 그를 건지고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나이다. 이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되어 믿음의 계절을 따라 시온의 대로를 열어가게 하시옵소서. 아멘.